저 위에는 피어리스. 안녕하세요. 바로 그린 그린입니다. 여기는 이렇게 큰 화분에다가 이렇게 큰 나무를 심었네요. 아이고 예뻐라. 로즈데일이라는 농장에 꽃 보러 왔지요. 온박사! 온박사! 이거 피어리스인데 꽃도 예쁜데 순도 예쁘네요. 이게 피어리스지?
근데 우리 거는 안 피잖아.
이거, 아니 순도 예쁘네.
그러니까 이렇게 건강하게 엄청 좋다고.
이거 이름이 뭔가 봐봐.
이거 만병초예요.
만병초야?
네, 만병초.
아, 만병초가 이쁘네 색깔이.
만병초 너무 예뻐.
이거 미스김 라일락. 이거 봐봐. 이거 이쁘지? 이거, 이거, 이것이 이뻐.
음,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뭔지 알아?
이거 우리 앞집에 심었더라고요.
실목련이라고, 실목련.
앞집에 심었더라고요.
근데 만병초가 노지 활동이 안 되는데.
노지활동 되니까 여기서 팔고 심죠, 사람들이.
그러네. 노랑도 있네.
야, 하나에 십만 원씩 넘, 십만 원이 넘어요.
음. 이거는 뭐야 이름이? 십사 불이네. 이건 장구채야. 우리나라에서 장구채라 그래. 이탈리스. 이등나무 꽃 좋다. 이거 하나 얼만가 봐. 등나무가 특이하네. 원박사! 여기 꽃시장에 놀러 왔거든요. 꽃도 좀 살 겸. 근데 막 여기에 나무들이 많네.
이거 너무 예쁘지?
응.
향이 엄청 좋아, 맡아봐. 이건 향도 나는 거야. 가까이서 향, 향 너무, 너무 예쁘지?
음, 향철죽이야 이게. 지금 저런 수양이 대세야. 수양, 저 수양 있잖아. 모든 나무를 수양으로 키워. 왜냐면 자리를 많이 안 차지하게 하려고.
비싸잖아.
홈디포에 있다고 이게?
핸드폰이 없어.
등나무래요. 근데 너무 예뻐요. 삽목 잘 되는 꽃받침.
이거 사줘라.
얼마야?
오십만 원이다, 사줘라.
오십만 원이래요 이게.
너네가 부자지.
응?
너네가 부자니까 너네가 사야지. 농장이 어마어마하네.
잠깐 꺼봐.
예쁘긴 예쁘다.
너무 이쁘지?
얼마 이게?
이거 오십 불이면 한 칠만 원, 칠, 팔만 원.
여보시오. 여보시오. 박사 기념 선물로 이거 하나 사달래요.
아니야, 아니야.
근데
비행기 값으로 너무 많이 써서 안 돼. 그냥 어, 너무 이쁘지? 내가 한번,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한번 볼게. 이름이
아, 어마어마 크네. 어마어마 커. 저 산인데.
재벌이야.
페추니아도 특이하네요. 페추니아 특이하죠?
이거는 ground cover야.
응. 오늘 농장 쇼핑 왔어요.
여기는 이제
이, 이런 게 작품. 이게요, 등나무래요. 근데 왜 이렇게 일찍 피었어?
잠깐만, 이름이 뭐라고 써있지? Woodland phlox. Woodland phlox.
이거 사다 키워.
Blue Moon. Blue Moon phlox.
라일락이 특이하게 생겼네. 이상입니다.